최근 미국 내에서 통조림캔에 대한 50% 관세 부과 요구가 일부 기업들로부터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. 이들은 자국 산업 보호와 경쟁 우위 확보를 명분으로 내세우며 무차별적인 관세 인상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움직임은 수입 통조림 가격 상승을 초래하여 미국 내 식료품 물가 불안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특히 2025년 10월 현재 이미 트럼프 정부 시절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미국 내 장바구니 물가가 급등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당시 커피, 다진 소고기, 바나나 등 다양한 식료품 가격이 크게 상승하며 서민 경제에 부담을 준 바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추가적인 통조림캔 관세 인상은 서민들의 식탁 물가를 더욱 위협하고 경제적 어려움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따라서 물가 상승의 악순환을 막고 소비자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한 신중하고 균형 잡힌 정책 결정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